손 들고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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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 그리고 내년에 주실 복에 대한 파종의 감사. 에, 교회 절기 가운데 어렸을 때는 그냥 막연히 성탄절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 문화가 만들어내는 그놈의 화이트 크리스마스. 지금은 눈 오면 되게 싫어하는데 <laughs> 그때는 마냥. 그리고 옛날에는 그 새벽송을 돌았잖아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그 뽀도독 뽀도독 그 눈을 밟으며 그 친구들하고 선배들하고 이렇게 밤 새벽을 걸었던 그 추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막연히 이제 성탄절을 기다렸는데, 제가 이제 영으로 좀 더 성장하고 이제 은사 목사님을 통해서 이 추수감사가 갖는 영적인 의미, 이 파종의 감사라는 걸 깨닫고 난 다음부터는 어릴 때 성탄절을 기다리는 마음과 같이 저에게는 일 년에 이 추수감사 주일이 그렇게 기다려주고 기대가 되는 그런 날입니다. 사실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을 때 그 말씀의 은혜를 누리거든요. 저희 은사 목사님이 그렇게 사셨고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그렇게 추구했고 똑같이 배웠지만 제가 느끼기에 우리 같이 사역하던 목사님들 중에 저처럼 그렇게 레마로 받으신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실제로 지금 저보다 뭐 설교도 잘하시고 능력도 많으신데 제가 제일 많이 누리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거기에 키가 여기 있다고 믿거든요. 네가 손댄 모든 것에 복 주실 것이니, 제가 손댄 일이라는 건 결국은 저희 목양인데, 제가 누리는 목양의 풍성함은 저는 이날 하나님께 심어진 그 헌신에 있다고 믿습니다. 또 성도들 가운데도 그렇게 감사로 심어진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우리 성도들도 다 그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추수감사의 감사는 한 해 동안 주신 은혜의 감사 기본입니다. 그걸 기본으로 하고 거기에 덧붙여서 주실 복에 대한 감사입니다. 파종의 감사. 그래서 농부가 씨를 뿌릴 때 갖는 감격이 우리 감사 안에 살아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하루가 그렇게 기쁨으로 드려지는, 그렇게 소망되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감사함으로 여러분의 삶에 그렇게 손대는 것마다 하나님 복주심을 누리는 믿음의 지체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의 힘, 감사의 능력, 이건 성경이 말하기 전에 진리의 선언에 앞서서 지금 이 시대에도 감사가 얼마나 귀한 거를 알아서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도 감사를 하려고 하고 감사하려고 애쓰는 걸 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 그 사람들은 어떻게든 감사해야 되니까 감사의 조건을 찾죠. 그래서 감사할 일을 찾고 또 그 조건을 찾다 보면 이제 어떤 극한 상황들을 만드는 거죠. 나보다 못한 사람들을 비교하거나 아니면 최악의 상황을 상정하고 그것보다 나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감사를 합니다. 뭐 안 하는 것보다 낫지만 그런 감사는 성경적 감사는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들, 성도의 감사는 그것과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감사는 신앙 고백입니다. 믿음의 감사입니다. 믿음의 결과물인 거죠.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감사하는 이유는 내 감정이나 상황이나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서로 말미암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감사의 이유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천지의 주재, 하늘과 땅의 주인이라고 그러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의 선포처럼 천지의 주재이십니다. 온 천하를 만드셨고 그분이 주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하나님은 만민에게 생명, 호흡, 만물을 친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공급자이십니다. 오늘 성경의 선언을, 즉 하나님이 천지의 주재시고 하나님이 공급자라고 믿으시면 아멘. 그 믿음이 지금 내 상황이 어떠하든 환경이 어떠하든 그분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게 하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우리는 내가 원하는 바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되어지지 않는 일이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 한번 신명기 말씀 한번 가볼까요? 신명기 십일 장입니다. 십 절부터 볼 건데요. 우리가 이미 신명기를 강의했었으니까 어, 이제 모압 평지에서 이제 요단강 건너편에, 이제 요단강만 건너가면 약속의 땅이 보이는 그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이제 신명기를 통해서 설교하십니다. 설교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건너가서 누릴 땅은 이런 땅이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가나안 땅은 약속의 땅이고 이미 조상들로부터 들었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사십 년 전에 가데스바네아에서 열 명의 정탐꾼이 메고 왔던 그 곡식으로만 봐도 정말 풍요로운 땅, 그런 기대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모세가 분명히 팩트를 알려줍니다. 십 절부터 보죠. 십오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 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아멘. 실제로 그들이 건너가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 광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금수강산이잖아요. 산이 늘 푸르른데 이스라엘 땅은 그렇지가 않아요. 돌산이에요. 그리고 대부분이 광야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북부 갈릴리 호수 주변은 푸르른데, 그리고 요단강 근처, 요단강가는 그래도 푸르른데 나머지 땅은 척박한 땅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과는 너무 거리가 먼 땅이에요. 근데 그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관심이 거기에 있어요. 연초부터 연말까지 그의 시선이 그곳에 머물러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그분이 적당한 때 내리시니까, 또 가축을 위해 풀이 나게 하시니까 그 땅이 풍요로운 땅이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도 광야와 같아요. 또는 때로는 사막을 걷는 것처럼 메마르고 거칠고 또 황량할 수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십니다. 때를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십니다. 그래서 광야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주재이시고 천지, 땅과 하늘의 주인이시고 그분이 이 땅을 섭리하시고 그분이 선하시고, 그러니까 그 믿음이 지금 광야를 걷고 있는 우리의 삶의 한복판에서도 그분으로 말미암은 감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감사는 믿음의 반응이고 믿음의 고백이에요. 더더군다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뜻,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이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 뜻은 바로 믿음의 고백이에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믿음, 그분의 선하심에 대한 믿음, 그분이 내 땅을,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믿음이 지금 상황이 어떠하든 감사하기로 작정하는 것. 그래서 시작하면 소개했던 감사의 그 힘을 알아서 감사하기 위해 조건을 찾고 또 남과 비교하고 아니면 극한의 상황을 설정해놓고 그보다 나으니까 하는 그런 감사와는 차원이 다른 감사를 하나님 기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성도의 감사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으면 하나님 명령하신 범사의 감사는 불가능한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성도의 감사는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으로 말미암는 신앙 고백이에요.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지만 거기서 환경 때문에 불평하지 않는 거예요. 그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거예요. 내 감정이 어떠하냐, 나의 환경이 어떠하냐, 내가 느끼는 바가 무엇이냐와 상관없이 우리는 그냥 감사하는 겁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합니다. 그 하나님을 너는 범사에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가 인도해, 인도해 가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말씀을 통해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 말씀을 진리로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의 선하심 안에서, 그분의 섭리 안에서, 그분의 인도하심 안에서 우리의 삶이 선을 이룬다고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이 모든 것, 때로는 선을 이루기 위해 때로는 고난의 길도 가고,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도 겪게 되고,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지만 그것이 선이 될 것을 믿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는 감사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감사는 오직 신앙인만이 할 수 있어요. 하나님 믿는 자만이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주인인 자만 할 수 있어요. 한번 골로새서로 한번 가보실래요? 이 장입니다. 육 절 칠 절 보죠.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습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주인이라고 고백하시면 아멘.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 안에 거합니다. 그분 안에 뿌리를 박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런 자에게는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사는 줄로 믿습니다. 즉 신앙 고백 없으면, 하나님이 주인 되심이 없으면, 그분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성경이 말하는 범사의 감사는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감사의 조건을 찾는 거죠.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간혹 성도들 가운데도 그냥 세상이 그러하듯 어떻게든 감사의 조건을 찾아서 감사하려는 분들이 계세요. 감사를 안 한 것보단 나은데 그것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조건을 찾아서 감사하면 어느 순간에는 아무리 찾아도 감사의 조건이 없는 상황을 맞닥뜨리게 돼요. 거기서 이제 한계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렇게 훈련된 사람들은 그냥 그러면 아무리 찾아도 감사의 조건이 없으니까 그때는 어쩔 수 없이 불평하게 되는 거죠. 근데 다시 선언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감사, 범사의 감사는 조건과 상관없어요. 나의 느낌과 상관없어요. 나의 상황과 상관없어요. 그냥 하는 거예요.
아멘. 왜요? 하나님을 믿으니까. 제가 묻습니다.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믿으시면 아멘. 그분이 천지의 주재, 땅과 하늘의 주인이라고 믿으시면 아멘. 그분이 만드셨고 그분이 통치하신다고 믿으시면 아멘. 그분이 섭리하신다고 믿으시면 아멘. 그 섭리 안에 내 삶도 포함되어 있다고 믿으시면 아멘. 그 아멘이 우리로 감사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의 감사는 범사에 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거예요. 자, 옆사람 인사합시다. 감사는 그냥 하는 겁니다. 시작. 네. 그냥이 포인트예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그냥 감사하는 거예요. 실제로 믿음의 선배들의 감사가 그랬어요. 우리 감사절만 나오면 늘 하는 하박국의 감사. 한번 하박국으로 가볼까요? 삼 장입니다. 십육 절부터 보죠. 십구 절까지 읽을 건데요. 하박국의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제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침공해 올 것이고 예루살렘이 어떻게 함락되고 얼마나 비참하고 처-, 처절한, 어, 그, 어, 일을 당할지를 지금 하박국이 환상 가운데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들을 때 막 창자가, 어, 어, 흔들리는 거죠. 몸에 막 부들부들 떨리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하는 감, 기도거든요. 그, 어, 환상에 대한 그, 그 예언의 말씀을 듣고 나서 한 기도의 결론인 거예요. 같이 읽죠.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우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여기 얼마나 그 상황이 절박한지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고 몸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그러니까 그 상황 가운데 감사할 조건이 하나도 없어요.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 소출도 없고 밭에 먹을 것도 없고 우리의 양도 없고 외양간에 소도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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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조건을 찾아 감사하는 사람들은 이 상황에서는 누가 봐도 명백하게 이제 감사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박국은 그 안에서 감사합니다. 누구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그 힘이 어디서 나와요? 십구 절 전반절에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신앙인의 성도의 감사는 이런 감사입니다. 조건과 상관없어요. 나의 감정과 상관없어요. 나의 환경과 상관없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나에게 힘 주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감사가 살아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게 성도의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누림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감사를 통해 우리의 삶에 감사하는 자가 누리는 복이 우리 안에 실제로 누려짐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사람 더 보죠. 우리 다니엘로 가십시다. 워낙 유명한 얘기니까 육 장입니다. 십 절 보죠. 다니엘 육 장 십 절, 구약성경 천이백사십삼 쪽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뭐, 내용을 잘 아니까 그래도 잠깐 설명하면, 다리오 왕이 나라를 통치하는데 일단 백, 백이십 명의 고관을 두어서 정국을 다스리게 합니다. 그 위에 총리 셋을 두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다니엘이에요. 근데 왕이 그 총리 셋 중에 하나를 더 높이려고 하는, 총리를 주관하는 자로 세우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머지 두 총리하고 나머지 백이십 명의 고관들이 이게 기분이 나쁜 거예요. 왜냐하면 다니엘은 굴러온 돌이잖아요. 이방인이었는 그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포로였던 그가 지금 총리가 된 것도 마음에 안 드는데 자기들 위에 군림한다고 생각하니까 다니엘을 어떻게든 죽이고 싶은 거죠. 그런데 다니엘의 삶이 흠이 없는 거죠. 정치적으로나 그의 삶의 윤리적인 부분이나 흠이 없으니까 다니엘을 끌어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예요. 그의 신앙 안에서만 끌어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왕을 막 부추깁니다. 왕의 누구에게도 기도하거나 찬양하지 않도록, 그런 자가 있으면 다 그냥 사자굴에 집어넣자고. 다리오 왕은 그게 어떤 의미인지 모르니까 자기 막 높여주니까 그 조서를 만들고 왕의 도장을 찍었어요. 다니엘은 많은 왕들을 거치면서 정치적으로 이미 많은 경험이 있으니까 그 조서의 칼끝이 자신을 향한 걸 알아요. 그런데 늘 하던 대로 창문을 열어놓고 기도합니다. 보라고 한 거예요. 내가 볼 때는 보라고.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사자굴에 들어가죠. 여기서 핵심 뭐냐면 그렇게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거예요. 이 감사가 어딜 봐서 감사합니까?
다니엘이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이 상황이면 감사보다는 불평이나 아니면 미움이 당연한 반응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하는 것들을 보면 에, 에, 지금 다 내가 고관이 되겠다는 것도 아니고 내가 총리 위에 총리가 되겠다는 것도 아니고 다리오 왕이 계획한 거고 그게 싫어서 지금 자신을 만들고 있으니까 나는 가만히 있는데 이렇게 억울한 일이 어디 있어요? 우리가 사실 감사를 제일 많이 잃어버릴 때가 억울할 때잖아요. 뭐 아닌 것처럼 그렇게, 아, 억울한 일을 당해본 일이 없어요? 음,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억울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다니엘은 그 와중에도 감사했어요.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지금 다니엘이 바라보는 건 하나님입니다. 자신을 모함하는 사람들, 그 모함에 놀아나는 왕, 어리석은 왕을 바라본 게 아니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고 나를 모함하거나 어리석은 사람들 거기에 휘둘리지 말고 감사하는 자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믿음의 선배들 감사였어요. 한 사람만 더 볼까요? 로마서로 가보죠. 로마서 칠 장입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읽을 건데요. 읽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편인 분은 이십오 절 전반절에 밑줄을 쳐놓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예, 앞에 두 어, 하박국이나 다니엘과는 좀 차원이 다른 상황이거든요. 그 영적 침체. 그 앞에 내용이 그거예요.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않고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하는구나. 내 안에 있는 계속된 영적인 싸움. 그리고 그 결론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까? 이 영적인 부대낌과 영적인 그런 다툼 속에 영적 침체에 있는 거예요. 와, 도저히 이 상황을 넘어설 수가 없구나. 그런데 사, 뭐를 뺏기지 않고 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어요. 어, 실제로 우리가 감사를 놓치는 여러 가지 이유 중 강력한 요소가 뭐냐면 영적인 침체에 있을 때 그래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막 충만할 때는 환경과 상관없이 감사할 수 있거든요. 근데 내 안에 영적인 부딪힘이 있고 또 그로 인한 좌절이 있고 또 그로 인해서 영적 슬럼프에 있을 때는 감사가 사라져요.
그 영적인 슬럼프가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현상이 감사가 사라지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바울에게 영적인 침체가 다가왔어요. 정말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않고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하고 있는, 내 안에 정말 넘어설 수 없는 한계의 부딪힘 속에 본인 스스로를 곤고한 사람이라고 고백하는 그 상황에서도 지금 뭘 뺏기지 않는 거예요? 감사를 뺏기지 않는 거예요. 너무 수준이 높으니까 아멘도 못하지. 일단 입에 침 바르고 다시 한번 자, 아멘을 준비하시고, 이런 상황에서도 감사를 빼앗기지 않는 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계속 확인된 믿음의 선배들의 감사를 통해 확인되는 게 뭐예요? 우리의 감정, 우리의 상황, 우리의 어떤 상태와 상관없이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성도의 감사예요. 믿음의 행위예요. 신앙 고백이에요. 왜 감사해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는 거예요. 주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의지예요, 의지. 감사하기로 작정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거야. 그냥 감사하는 거야. 내가 그것이 마음에 들어서 아니면 내가 원하는 바가 이루어져서 감사할 조건이 돼서가 아니고 그냥 감사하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기로 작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권면합시다. 우리 감사하기로 작정하십시다. 아멘. 그게 성도의 감사예요. 이게 차원이 다른 거예요. 앞에 조건을 찾아 감사하는 감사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낫지만, 그렇게 하는 감사와 성도의 감사의 근본적인 차이는 그 사이에 뭐가 없냐면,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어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세요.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세요. 그분이 선하세요. 그분이 천지의 주재이세요. 그분이 이 땅을 통치하고 계세요. 섭리하고 계세요. 그 섭리 안에 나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감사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의 감사가 이런 감사하기를 소망합니다. 굳이 조건을 찾아서 남과 비교해서 아니면 극한의 절망적인 상황을 설정해놓고 그거보단 나으니까 하는 수준의 감사가 아니라, 그것도 안 한 것보단 나아요. 그런데 그보다 차원이 다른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신앙 고백으로의 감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말미암는 우리의 감사, 이 감사가 범사의 감사를 가능하게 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그랬듯이 어떤 감사의 조건을 찾는 시선을 하나님께 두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감사. 그분은 변함이 없으시니까. 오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는 여러분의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빼앗기지 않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감사절을 맞아서 그렇게 우리의 감사가 살아있어서 감사하는 자가 누리는 풍요로움과 감사하는 자에게 주신 놀라운 복과 또 그게 성도 안에 누리는 자유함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